네, 안녕하세요. 손빈입니다. 자, 오늘 1월 23일이고요. 금요일. 자, 오늘 정규장 끝났으니까 일단 종목 좀 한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검색계에 지금 상한가 간 종목들 몇 종목 한번 좀 들여다볼까요? 예. 자, 헥토 파이낸셜이라는 종목. 자, 이 종목 일단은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일단 주봉을 좀 보면요. 예, 주봉을 보면 우상향 차트네요. 예. 자, 일단 저는 일봉을 볼 때 주봉을 참고를 좀 합니다. 예. 자, 우상향 차트라고 보여지고요. 자, 지금 여기 지금 갭상승이 중요한 건데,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크질 않아요. 이런 거에 비하면 거래량이 크질 않죠? 자, 여기 세력의 불타기 매수 구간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졌어요. 빠지고 나서 뭐 여기 좀 흔들어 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가 지금 나왔습니다. 요거 기준선 근거로 중선을 지금 넘어서는 상한가거든요. 요거를 조금만 좀 제가 또 18,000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이거 지금 18,000원. 자, 18,000원짜리를 지금 뚫고 올라오는, 네, 그런 지금 상한가가 지금 나왔어요. 자, 여기는 레벨 2, 여기는 레벨 1입니다. 레벨 2로 올라가는, 이전에 레벨 2로 올라왔었죠. 왔었다가 이제 죽었는데 다시 레벨 2로 올라오는 상한가 지금 나왔어요. 자, 우상향 하려고 나온 차트다, 상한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네. 자, 여기서 지금 뭐 이거 시초가에 뭐 쫓아갔다가 혹은 여기서 흔들어 댈 때 매수했다가 물리신 분들 좀 계실 것 같고요. 여기 물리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죠. 여기 물리신 분들은 뭐 좀 물타기 하면은 여기 뭐 본전 다 줬을 것 같고 상따까지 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지금. 자, 일단 우상향 차트인데요. 자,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저희 상한가 들어왔을 때 뭔가 이 재료가 있을 텐데 레벨 2로 올라오는 상한가는 주의를 하셔야 돼요. 예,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가 있고요. 리스크가 이렇게 커진단 말이에요. 원래 가격대가 지금 10,000원이잖아요. 10,000원인데 지금 파동 이렇게 나왔다가 해서 중선에서 놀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거다. 리스크가 크단 말이에요. 자, 요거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시 말해서 쫓아 들어가면 안 된다. 신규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는 곤란하다. 여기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 밑에서 매수 잘하신 분들이 수익을 내는 실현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리스크 때문에 그래요. 올라갈수록 커진다, 리스크가. 자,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엔 아이윈플러스. 예. 자, 아이윈플러스 차트 지금 우상향 차트예요. 좋습니다. 요거. 자, 요거 고점 돌파할 거다. 이렇게 생각 보여집니다. 차트가 지금. 자, 원래 여기 지금 파동이 좋았잖아요. 예, 컸다가 여기 설거지 나오고 한번 다 정리가 됐습니다. 정리되고 다시 지금 파동이 나오다가 말았어요. 지금 두 번째 나오다가. 자, 이번에 다시 상한가 붙었는데요. 자, 이번에 다시 이거 돌파 가능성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차트네요.
자, 여기 뭐 가깝게 물리신 분들은 뭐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예, 그냥 평단 좀 잡아주고 있다가 그냥 치고 가면은 수익 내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 여기 물리신 분들 여전히 계시다면은 자, 평단을 좀 잡아주는 그런 매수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평단을 좀 낮춰줘야 되죠. 예, 낮춰주면 유리해지죠. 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열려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NHN KCP. 예. 자, 이거 선이 거져 있는데요. 제가 지금 차트를 보고 있는, 오래간만에 보고 해요, 지금. 아마도 제가 이거 매매 특강에서도 다뤘던 종목이고, 긴선극에서 다뤘던 종목 같아요. 오래간만에 지금 차트를 보는데, 자, 여기 아래, 이 선 보세요, 이 선. 지금. 이 선이 아름답잖아요, 지금. 이거 이때, 이 시기 아마 제가 봤을 텐데, 이때 건원선이란 말이에요. 네, 멋있죠, 지금. 이 기준선이에요, 이게. 자, 이 기준선이 이렇게 정확하게 작동을 한다. 자, 이거 분석선인데요. 예, 그대로 그냥 여기서 눌림목 나오고 그대로 반등 쳤죠. 여기 고점이죠. 여기 실적 이탈했다 다시 올라왔죠. 여기 뚫고 올라왔죠. 자, 이런 거예요, 기준선. 기준선은 대단히 정확하다. 이제 제가 멤버십 채널에서 기준선 긋기 특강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유료예요. 물론 유료인데 뭐 비용 얼마 안 됩니다. 이제 기준선 긋는 거, 기준선 분석선, 그다음에 매매선까지 다 알려드려요. 선 긋는 거. 자, 이번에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 레벨 1, 여기 레벨 2죠. 레벨 2에서 다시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자, 그럼 이번에 이거 돌파 가능성이 있죠. 레벨 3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져요, 차트가. 자, 그런데 이것도 레벨 2에서 중선을 넘어선 종목들은요, 쫓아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신규 포지션 잡고 들어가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올라갈수록 이게 이만큼의 리스크잖아요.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느냐, 실력이. 주가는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잖아. 올라가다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걸 감당할 수 있느냐, 이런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유의하셔야 되고요. 저 같으면 안 합니다. 자, 레벨 1 중선을 건드릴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스윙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 타점이에요. 단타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높은 자리에 가서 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레벨 1 중선에서 시작해서 스윙 트레이딩을 시작해서 자, 레벨 2의 중선까지만 하는 거예요. 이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 2차 파동에서 움직일 때는 여기서 컨트롤 하다가 물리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하는 자리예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뭐야? 파동이 새로 나오는데 아, 돌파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지만 여전히 높은 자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자리죠. 자, 이해가 되시죠? 보유자들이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자, 이거는 제가 설명을 좀 자세히 좀 드렸어요. 자, 미투온 보겠습니다. 미투온. 네. 자, 미투온도 지금 상한가인데요. 예, 상대적인 저점에서 나온 상한가죠. 이거 보세요. 큰 나와죠. 또 미투온도 제가 다뤘던 종목이에요. 선은 지금 안 보입니다만 미투온도 제가 이때 다뤘던 종목이고 트레이딩 종목이었고 분석도 다 해드렸어요. 자, 여기 중선을 지금 이탈했단 말이에요. 중선을 이탈, C파동 중선 이탈하면서 나왔어요. 상한가. 자, 이 C파동 끝자락에서 나온 상한가는요, 주의를 좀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다시 우상향할 것이다? 아니죠. 자, 여기 뭔가 미진하게 남아있는 물량을 한번 여기서 정리해 주려고 상한가가 한번 나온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매수하면은 여기서 세력의 물량이 미진한 부분이 있어요. 덜어내지 못한 부분들. 자, 그럼 물타기가 들어오고요. 평단이 어떻게 낮아지겠죠? 평단이 5,000원 정도까지 와서 있을 것 같아요. 그 이하로. 그럼 내일 갭상승 주면서 윗꼬리를 한번 딱 하면서 거래량이 이 정도 거래량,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물량 정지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C파동 끝자락에서 나온 상한가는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항상. 네, 그래서 이대로 한번 이렇게 세우는 척 하다가 이렇게 빠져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5,000원을 강하게 뚫어준 양봉이 한 번 더 나온다. 상한가식으로 나온다. 네, 그러면 이거 우상향 차트가 바뀌어져요. 요거는 한 2, 3일 정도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다음 주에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태고요. 미투온은. 예. 자, 그 다음에 다날 한번 보겠습니다. 다날도 지금 중선이 지금 7,000원인데 7,000원 위에서 7,000원 찍고 그냥 반등을 쳤어요. 이것도 주의해야 된다. 자, 레벨 2 영역으로 올라오는 상한가잖아요. 근데 여기 세력이 장대 양봉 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졌어요. 예, 물량 소진이 안 된 거죠, 이거. 그러면 물타기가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나서 10,000원짜리에서 윗꼬리 한번 찔러주고 이렇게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차트예요. 물론 10,000원을 강하게 뚫어주면 이제 이거 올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차트들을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우상향 하더라도 이 리스크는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이거 감당하셔야 되잖아. 네, 감당이 될 때 들어가는 거예요. 레벨 2에서는 신규 포지션 잡는 게 아니다. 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아무리 우상향 한다 하더라도. 네, 더군다나 주가가 빠질 때 트레이딩 실력이 없잖아요. 그냥 넋놓고 지켜보고 있거나 아니면 물타기밖에 할 줄 모르면, 네, 그런 분들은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레벨 1 중선을 건드릴 때 하는 거예요. 여기.
예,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알아낼 수 있나요? 이거 100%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예, 이거 긴선 긋기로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어요. 제가 항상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멤버십 채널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항상 이런 종목 가지고 공략하자. 예, 그걸 어떻게 너무 간단하잖아요. 상한가 강한 0177 창 꺼내가지고 상한가 딱딱 찍어보면 알아요. 예, 찍어보면 아, 이거 레벨 1 중선이구나. 중선 자리 들어가는구나. 여기서 시작하시면 여기서. 이제 일시적으로 올라왔다 밀리더라도 다시 올라간단 말이야. 그런 종목들은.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위험 부담, 리스크를 안고 들어가는 그런 트레이딩 하지 마시고 밑에서 시작하는 거, 그런 종목들을 찾으셔야 된다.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는. 자, 다날이 만약에 우상향 하더라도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는 곤란하다. 예. 자, 보유자가 트레이딩하는 영역이다. 자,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에 S에너지. S에너지. 이런 종목이 좋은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급락 때려 맞았죠. 급락 개파라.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나와요. 예, 급락이 나올 때 전제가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나온다라는 말이 성립되려면 이 급락 이전에 뭐가 있는가를 봐야 돼요. 예, 급락 이전에 이 갭상승 윗꼬리 있죠. 이거 다 윗꼬리잖아요. 두 번 있잖아요. 윗꼬리가 있는데 거래량이 신통치가 않아요. 예, 그럼 이거 무조건 돌파예요. 나중에 급등이 나오면. 그럼 여기까지도 지금 치고 올릴 수 있는 가능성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S에너지. 예. 자, 저는 뭐 재료 매매를 안 해요. 재료나 이슈가 뭔지 검색을 안 합니다. 찾아보질 않아요. 그냥 차트 그냥 보고 하는 거예요. 차트 보고. 자, 이 차트 보고 하는 게 이 차트 독해예요. 독해. 자, 독해라는 말은 뭐 이제 국어 시간에 영어 시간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읽고 이해하는 거잖아요. 차트를 읽고 이해하는 거예요. 차트 분석보다 한 차원 높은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차트 독해를 수년 동안 연구를 했고요. 그러한 결과값에 의해서 그 데이터 축적된 제가 공부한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걸 기초로 해서 제가 끊임없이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 있어요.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급락이 나온 다음에 급등이 나오려면은 급락 이전에 뭐가 있는가를 보셔요, 항상. 자, 갭상승 주고 윗꼬리 주고 그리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건 돌파예요. 여기 돌파가 아닙니다. 자, S에너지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 괜찮은 종목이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요번에 한 종목, 아, 두 종목, 아, 한 종목 남았네요. 네, 제가 이제 이거 저, 예, 아무튼 뭐 상한가 몇 종목 지금 이제 걸린 거 지금 보고 계시고, 슈프리마. 자, 오래간만에 지금 보는데, 슈프리마. 자, 위에서 나왔죠, 지금. 어때, 이거 지금 쭉 올라왔죠. 우상향. 거래량 하나도 없다가 여기서 나왔죠? 예. 자, 여기서 나오면 이거 쫓아 들어가면 되나요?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건 어떻게 할 거예요, 이 리스크. 이런 종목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만약에 잘 갖고 있다가 상따 했다, 그러면 갭상승 주고 시초가 나올 때 매도 치고, 저 같으면 그렇게 한다. 그게 중요해요. 안 하죠. 절대 이런 거. 이렇게 높은 고점에서 지금 더군다나 이거 지금 45,000원짜리예요. 45,000원이 긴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긴선 자리예요, 이거 지금. 예. 고점이라는 거예요. 내일 이게 갭상승 갈지요? 갭하락 나오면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런 자리에 들어가시면 안 된다 라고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을. 자, 다 봤나요? 상한가 종목. 예, 그렇죠. 지금 몇 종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종목 들여다봤네요. 밑에도 다 보고 싶은데, 예, 다 보고 싶어요. 볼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예, 많은데, 뭐 생략하도록 하고, 아, 슈프리마에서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거래량이 작잖아요. 그 상한가. 예. 이거 재료 타고 들어온 거죠. 예, 개미들 주의하셔야 된다. 여기까지만 좀 설명드리고요. 자, 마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